오늘의 물건은 전주시 평화동 소재 창고시설입니다. 최근 사 차선 개통으로 접근성이 양호해졌습니다. 차량 통행도 부쩍 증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만금 고속도로가 개통되면 남전주 나들목이 들어서게 되고 평화동은 물류의 중심지로 발돋움할 것입니다. 물건지 인근에는 주로 농경지들이 있습니다. 창고, 골프 연습장, 음식점, 대형 카페 등이 들어서는 중입니다. 물건지입니다. 창고의 후면입니다. 이천십 년에 준공된 건물로 상태는 매우 양호합니다. 백육십구 평의 창고, 팔백여 평의 넓은 나대지가 있습니다. 도로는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지붕의 높이는 팔 점 오 미터입니다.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물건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물건번호 이백사십사 번 도심 근교에 있는 창고 겸 사무실을 매매합니다. 토지의 소재지는 전주시 평화동 대왕장미아파트 남측에 있습니다. 면적은 삼천이백구십육 제곱미터 구백구십칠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고 토지의 형태는 직사각형입니다. 지역지구는 생산녹지지역이고 절대보호구역입니다. 도로는 오 미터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주변 현황은 경작지가 있고 골프연습장, 대형카페, 유치원, 복지센터 등이 있습니다. 건축물의 용도는 창고시설과 사무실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의 면적은 창고 오백오십팔 점 오 제곱미터 백육십구 평입니다. 총 층수는 일 층이며 높이는 팔 점 오 미터입니다. 사용 승인은 이천십 년 사월 이십일일입니다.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입니다.
건물의 방향은 창고는 남향이고 사무실은 동향입니다. 물건의 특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만금 고속도로와 전용도로 인근으로 접근성이 좋습니다. 창고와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으며 넓은 나대지 공간이 있습니다. 일반 철골 구조로 튼튼하며 상태가 양호합니다. 매매 가격은 십칠억 원입니다. 물건지는 이 차선 도로에서 약 삼백 미터에 있습니다. 진입로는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도로에는 상수관, 하수관, 우수관 등 기반시설이 있습니다. 창고의 전경입니다. 담장 너머에는 대형 카페 삼천 빌리지가 있습니다. 창고 안에 일부 사무실입니다. 사무실 안입니다. 풍남문티비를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풍남문티비는 전북 지역의 부동산 정보와 물건 정보를 신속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행운이 듬뿍 생길 것입니다.